안녕하세요. 인큐티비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주행 날씨입니다. 오늘의 날씨 소식 전해주시죠.
네, 황사와 미세먼지가 빠져나가면서 오늘 아침 공기는 깨끗합니다. 대부분 지방의 대기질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낮 동안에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 상층에 떠있던 모래먼지가 일부 떨어지면서 대전과 광주, 전북에서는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 낮은 단계를 보일 수 있겠습니다.
다만 휴일에는 전국적으로 비나 눈이 오겠고 다음 주 초에는 꽃샘추위가 찾아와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제주와 호남, 경남을 시작으로 모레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겠고 강원 산지에는 폭설이 예보됐습니다. 기온도 떨어지면서 다음 주에는 꽃샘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늘은 대체로 맑겠고 강원 영동지방은 대기가 계속 건조합니다. 또 오늘 오후부터 남해안과 제주도에서는 바람이 점차 강하게 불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보시면 아침에 서울은 사 도, 대구 오 도, 부산은 칠 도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예년 이맘때보다 오 도 이상 높겠습니다. 서울이 십팔 도, 대전은 십구 도겠고 광주는 이십일 도, 전주는 이십 도 등 호남 곳곳은 이십 도를 웃돌며 올봄 들어 가장 포근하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남부와 제주도에서 비나 눈이 시작돼 휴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이후에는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며 꽃샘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